장안첨단산업단지 옆에 위치하여 그 인프라를 그대로 사용하는 좋은 조건. 퇴근 시각임에도 불구하고 조암IC 진입까지 6분 걸리는 좋은 위치. 역시 산업단지 인근답게 엄청난 진입로를 보여주네요. 주변에 민가 없고 민원도 없을 만한 위치. 간단히 살펴보고 가볼까요? 내려가서 살펴볼까요? 진입로는 도로폭 10m로 대단히 넓은 장점입니다. 트레일러도 문제가 없겠네요. 더군다나 도로변에 위치하여 더욱 편리한 이동환경. 그럼 안쪽으로 가볼까요? 부지는 609평, 국유지 도로를 사용하여 도로지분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공장 운영에 문제없는 산업관리구역이네요.
공창토.
건물은 100평 2개동이며 층고는 처마 기준 8m로 꽤나 높습니다. 행거도어도 두 곳에 설치되어 편의성이 좋고 추후에 호이스트 설치도 용이하겠네요. 꽤나 장점이 많은 오늘의 공장 매물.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성공장 찾을 땐 언제나 공창토.